자, 19번 보면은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이렇게 나왔잖아, 그지?
네.
근데 여기는 50도밖에 안 주어졌잖아. 근데 이 큰 삼각형에서도 이거 내접사각형이고 이쪽 작은 쪽에서 내접사각형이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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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여기가 50도면 여기가 몇 도겠어?
저 말씀 중에 정말 말씀 중에
130도가 되겠지, 그지? 합해서 180도 되니까, 맞죠?
네.
말씀 중에 죄송한데요.
어.
내접 사각형이 뭐죠?
아, 안에 사각형 이렇게.
감사합니다.
어.
외전 밖에 있는 거.
안에 있는 내접 사각형.
아는 척하지 마. <laughs> 선생님 아는 척하지 마.
그래서 대각의 합은 180도.
네.
이게 50이니까 이 130도가 돼야만 180도가 되잖아. 그럼 이쪽은 얼마가 있어 또? 50이 되겠지.
네.
그죠? 왜냐면 이건 외각, 내대각 같은 거니까.
내가.
그리고 얘가 130은 당연히 50 돼야죠.
네.
그리고 여기가 50 되면 여기는 몇 도가 되겠어요?
100도.
130이 되지. 합해서 180도 돼야 되니까. 대각의 합이 180도니까.
아, 맞다, 맞다.
그러니까 여기서 주어진 게 EDC가 어디냐면 여기잖아. EDC가 130 맞잖아. 이게 맞다는 뜻이고.
맞아요.
그죠? 그렇지. 다른 데는 모르잖아. 근데 여기 봐봐요.
예.
BAE가 어디냐면 BAE가 50도잖아.
50도.
이게 50도잖아.
네.
근데 여기는 CDE가 어디냐면 CDE가 여기 130.
130도.
여기 130에서 이쪽 130.
네, 180도 맞네요.
그래서 180 되는 거죠.
아야.
그래서 2번과 5번이 되는 거죠.
이가 네.
이해되나요?
네.
그 다음에 20번도 한번 해봐요.
여기까지 왜 이렇게
20번 한번 해봐요.
주세요.